정신 없죠? 언제는 가라고 그랬다 멈추라고 그러고 뒤돌아서라고 그러고 싸우라고 그래놓고 나서 싸우지 말고 관두라고 그러고, 이게 우리 광야 같은 삶을 사는 인생의 모습들입니다. 디모데전서, 아 디모데전서가 <laughs> 아니고요. 신명기 일 장에서는 그들이 약속했던 땅을 올라가라고 그랬더니는 싫다고 못 가겠다고 거절했기 때문에 너희들 거기 약속했던 데 못 들어가고 다 죽는다고 하니까 이제 그렇다면 올라가겠다고 또 가지 말라는데 올라가다가 엄청나게 깨지고 울고불고 하고, 이제 이 장에 들어와서는 하나님이 가시라 하면 가고 가라 하면 가고 서라면 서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드디어 승리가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이 장이 장이 삼십팔 년 동안의 이 얘기를 설명하고 있으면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최대한 제가 그것을 단순하게 얘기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했었을 때 turn back, 뒤로 돌아. 그래가지고 그들은 홍해길 따라서 다시 내려가는 것이거든요. 이제는 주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그 이제 우리 일장을 얘기할 때 안 올라라 그랬다고, 예, 그렇게 거역하다가 그들 네 패역한 백성들 너희들 다 죽이고 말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겁냈던 부분인데요. 그렇게 해서 내려가 가지고 그들은 세일 산악지대, 그 지방 산골 쪽을 계속 오랫동안 돌아다녔다는 것이죠. 방황한 시절이에요. 그래서 for a long time. 근데 for a long time을 단순히 얘기하는데 이게 삼십팔 년이에요. 잃어버린 삼십팔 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팔 년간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오늘 마지막 시렛 시내가를 건너가는 것까지가 오늘 스토리인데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오랫동안 돌고 나니까 그 헤매고 있었을 때 그때야 드디어 말씀하시죠. 그만하면 됐다. 이제 올라가라. 네. Now turn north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 그림으로 잠깐 보시면 우리는 지난번 가데스 바네아의 슬픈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그걸 따라가지고 저 밑에 홍해길을 따라서 내려갔었다가 다시 올라가라 그러니까 다시 올라간 거죠. 그럼 가데스 바네아 다시 올라간 거예요. 다시 올라갔는데 그때 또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을 가게 되면 거기 에서, 세르에 살고 있는 에서의 땅을 거치게 될 텐데 그렇지 않아도 그들이 너희들에게 겁을 내고 있는데 조심해라. 괜히 건들지 마라 그래라. 겁난 강아지 건드렸다가 <laughs> 물리기밖에 안 하잖아요. 조심하라. 특별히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여기에 에서는 누구예요? 야곱의 형.
에돔, 팥죽 때문에 에돔이라고, 그래서 Edomite라고 하거든요. 에돔. 그러니까 에돔 지역을 아, 지나칠 때 조심해라. 절대 그들 건들지 마라. 그렇게 얘기했고요. 절대 그들 신경 건들거나 그러지 말고, 또 혹시 너희들이 거기 가다가 어떤 문제가 있다 절대 부딪지 말 것은 에서는 내가 세일 땅은 에서에게 준 것이다 얘기죠. 하나님이 하나님 몫으로 지경을 다 정해 주셨어요. 크리스찬들이 너에게 정해진 땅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게 남의 것 욕심내지 말고 신경 쓰지 다투지 말고 그러고 네 갈 길을 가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지나가다가 혹시 음식이 필요하거나 물을 마시게 될 때는 대가를 반드시 치러라. 그 대가가 뭐예요? 코인 몇 동 동전 던져달라는 게 아니에요. In silver예요. In silver. 대가를 당당하게 거기에 치르라는 것이죠. 이것이 Christian oriented 된 문화권의 이게 문화예요. 예. 이것이 더치페이가 그런 의미에서 나오는 것이고, 비와이오가 이건 물론 술집에서 음식 식당에서 하는 거지만은 당신 먹을 것 당신 가지고 오세요 하는 얘기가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 이거 지켜줘야 돼요. 코인 하나 던지는 것이 아니라 in silver예요, 실버. 먹고 마시는 네 몫 밥값은 해라. 이것이 우리 직장에 있을 때도 얘기하거든요. 밥값은 해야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얘기했어요. 절대 건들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들이 그래서 예, 미리 사신을 보내갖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이러이러해서 지금 약속의 땅을 향해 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쪽 지나가면서 당신들의 메인 도로만 쭉 지나갈 것이다. 혹시 우리나 우리 짐승들이 물을 먹는다면 그 대가 반드시 치르마. 절대 너희들을 다른 짓 안 하고 우리가 그냥 그러 쑥 지나만 갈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겁난 사람들이 안 된다고 그러고 막 군대를 동원해갖고 오죠. 사실 그 이때 이미 이스라엘은 강한 군대가 돼서 한 방이면 다 날릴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그들이 그냥 방향을 돌려가지고 다시 내려가게 되죠. 그런데 거기서 내려가기 전에 가데스에서 이렇게 호르산에 올라가고 거기서 아론은 죽습니다. 제사장이 교체되는 그런 부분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들이 그렇게 해갖고 이제 다시 또 내려가려니까 거기 가데스 바네가 올라갔다가 지나 바로 왕의 도로 가면 되는데 그걸 못 가게 하니까 얼마나 신경질 나요. 짜증이 나죠. 기껏 왔다 갔다 되돌아왔고 또 갔더니 또 돌아가라고 그러니까 impatient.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그래가지고 불평을 하죠. 이러려고 우리를 또 데리고 왔느냐. 그 불평 불만한 게 다시 터지게 되죠.
그래가지고 하나님한테 불평하고 모세한테 그러니까 이때 이때 그게 뭐냐요? 불뱀 사건이 나와요. 불뱀 다 나와서 물려 죽게 하고 장대를 했던 그 상황들이 나오거든요. 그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예, 우리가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 밑에까지 내려왔거든요. 엘랏 에시온 게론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호르산산까지 가서 했고 거기서 파란 줄을 따라서 왕의 도로 가면 바로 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또 밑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이 문제가 <laughs> 또 하나님이 건들지 마라고 그랬으니까 <laughs> 싸울 수도 없고 그래서 다시 빨간 선을 따라서 다시 내려오는, 예, 이 세월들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아라바 광야를 헤매고 있는 이 기간들 왔다 갔다 하면서 헤매던 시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에서의 후손들 것을 건들지 않은 게서 아라바가 그 길을 따라서 와가지고 그 엘랏과 에스비아가버라고 하는 데를 통해 가지고 예, 모압 그 사막길을 따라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위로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또 사막길을 돌아서 갔다 오게 보세요. 이렇게 빨간 골에서 바로 또 이렇게 아라비아 위로 올라가면 되는 세일산 땅 올라가면 되는데 왕의 도로를 아니고 저 빨간 돌 사막길로 돌아서 이렇게 쭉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것들을 오늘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하나님 다시 얘기하거든요. 이제 일어나서 시렛 시내라고 그랬고 계곡이라고 되죠. 시내 계곡을 건너가거라. 여기서 시렛 계곡은 예, 그들의 출애굽에서 또 가데스 바네아만큼 정말 중요한 지명이에요. 시렛 광야. 바로 어쩌면 시렛 평야, 모압 평야에서 했던 이것이 시렛 이 시내를 건너가서 지금 이 얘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모세의 이 설교가 일어나고 있는 것인데요. 그때가 거기까지가 삼십팔 년 걸린 것이죠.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 년 반 정도 걸렸고 다시 여기서 예, 이십팔, 삼십팔 년을 걸려서 사십 년이 걸린 것이죠. 그런데 사십팔 년까지 걸릴 동안 갈 때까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by then 그때까지 거기 애굽 출애굽했던 스무 살이 넘는 성인들은 다 죽었다는 것이. 그러니까 그 기간 삼십팔 년이 알고 보면 세대 교체 기간이에요. 타락한 이 백성들 하나님이 약속했던 대로 너희들은 다 약속했다 못 가려고 해서 그들이 죽을 때까지 뺑뺑이 돌린 것이죠. 메뚜기처럼 돌다가 죽게 되는 것이죠. Entire generation, 정말 그 전투하고 싸웠던 그들이 결국은 다 죽었는데 이거 어떻게, 예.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세렛 시내가 바로 지금 보시는 예, 도열로 올라가다가 거기 끊어지는 모압 바로 올라가게 돼요. 에돔에서 모압과 연결되는 경계선상 거기를 건너가는 거기 전까지 모두가 다 죽습니다.
백, 적어도 한 백만 명 정도라 생각한다면 일 년에 이만 오천 명 정도씩, 예, 한 달에 이천 명 정도가 죽어가는 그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데 어떻게 죽었는지 이게 참 슬픈 얘기예요. 하나님이 손이요 그네들에게 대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손을 구원하고 베풀어 주신 그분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뜻에 그렇게 고집부리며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을 하나님이 손이 직접 해서 다 죽였다는 것이에요. 예, eliminated, 완전히 지워버렸다는, 이 지상에서 없어져 버리고 completely eliminated 했고, 그래가서 마지막 그가 죽었을 때 건너가라고 그랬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한 푼도 거짓되거나 헛된 것이 아니라는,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을 생각하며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때 썼을 거예요. 내가 스스로 나를 쳐서 복종하며 내가 스스로를 종삼는 것은 내가 애써 이렇게 수고하고 설교 막 하고 남을 구원한다 그래놓고 나서 실제 거기 가서는 내가 마지막 번에 disqualified, 내가 자격 미달이 될까 두려워서 그렇다는 것이죠. 아침에 롭 이 말 하다가 자기 눈물 나오대요. 자기가 그 나이, 롭이 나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저보다 한 열 살 정도 우리보다 어려요. 그래서 그 신학도 있고 그랬는데 여전히 그 꿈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이혼했거든요. 그 부인은 여기 보면 워터 있는데 그 굉장히 좋은 카페 운영하고 있는데 <laughs> 굉장히 신앙이 진실한가 봐요. 그리고 내가 굉장히 지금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성경상에서는 이혼도 안 되지만 재혼도 안 하게 돼 있거든요. 나한테 그래도 혼자 이렇게 살 수 없잖아요. 그랬더니 재혼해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아 지금 나이가 얼마인데 재혼하셔야죠. 그랬더니 얼굴이 확 펴지더라고. <laughs> 예, 그렇게 순수한 사람. 그런데 disqualify 된다는 거예요. disqualify 될 수 있다는 거, 내가 기껏 삼십팔 년을 그 고생하고 예 사막을 헤매고 나서 결국은 그 약속의 땅 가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우리가 믿는다고 흉내도 내고 다 해봤었지만은 막상 마지막 때 우리가 와, 너 자격 미달, 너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 말이 다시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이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일을 굳이 이렇게 써갖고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은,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example, 너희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고, 굳이 써갖고 이렇게까지 해주는 것은 마지막 날 너희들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워닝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케카목은 옛날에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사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의 그림자를, 우리의 구원의 얘기를 나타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이때 우리는 이 상황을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흉내만 마땅히 내다가 자격 미달로 되지 않도록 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조심하세요. 나는 서 있다고 생각하면 넘어지지 않을까 두려워하라는 것이죠. 마지막 심판대에서 disqualified. 그런데 하나님 물론 우리는 넘어지죠. 수시로 넘어지죠. 아, 저 수시로 넘어진다고 정재가 여러분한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면 골라서 하고 있죠. 뭐 바울도 그랬다니까 그 내용에서. 그런데 하나님은 늘 신실하시사 어떤 시험이 있어도 우리가 벗어나지 못할 것까지 주진 않고, 또 정말 이제 어쩔 수 없고 이거 절망적이랄 때 하나님은 다시 다른 문을 열어주시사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교회만 놓치지 않고 있다면, 주님만 붙들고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호바트에서 이 하나님 섬기기 좋은 이 천국 같은 데서 하나님을 못 믿고 하나님 섬기지 못했다면 정말 억울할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여러 가지 핑계가 있지만 여기서는 잠깐 오 분, 십 분만이면 올 수 있는 데서 또 이렇게 좋은 교회, 이렇게 정말 성경적인 교회에서 신앙에 가까워지지 않는다면 그건 구제불능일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가서 예, 아르논 골짜기, 그 계곡이죠. 아르논 계곡을 건너가라. 이십사 절 뛰어넘어갔습니다. 내가 거기에 암몬 자손 중에 그 헤스본 왕인 시혼을 네 손에 맡겼다. 자, 이제 됐다. 아르논 골짜기 가서 저 북쪽 거기 암몬 있는 그 시혼을 점거해라. 그렇게 얘기하시죠. 내가 너한테 다 해놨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말이 뭐예요? 사무엘 선지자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는 거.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속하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시면 우리는 승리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해야 되는 것이지, 바보스럽게 가서 얻어 터질 필요도 없는 것이고, 또 불필요한 것에 간섭해갖고 괜히 거기에 끼어, 남의 싸움에 끼어들어갖고 바보 되는 것만큼 멍청한 게 없죠. 소, 어, 잠언인가 그런 거 있죠. 지나가는 게 건드렸다 물리는 것만큼 바보스러운 게 없다고. 예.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뜻에 따르는 삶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저 아르논 골짜기가 저기거든요. 거기서 올라가면 저 위에 있는 헤스본, 거기를 점거하게 되죠. 거기를 점거하는 것이 이제 거기가 사이를 치는 저 북쪽에 있는데 요단강 쪽 남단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 얘기하세요.
This very day, 바로 오늘, 오늘 내가 세상의 모든 나라, 하늘나라, 천하의 모든 만민들이 너에게 두렵고 떨게, 너를 보면 두렵고 떨게 만들겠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하게 만들겠다. 왜냐하면 너에 대한 그 소문을 듣는 사람들이 너 때문에 오금을 졸게 만들겠다. 우리가 잘났다고 해봐야 누가 인정할 게 어디 없죠. 여전히 아직도 인정받지 못하지만 반드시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성, 호바트 순복음교 교회라는 것들 때문에 이 호바트 땅에서 주역의 역할들을 할 것입니다. 나는 그 확신을 갖습니다. 하다못하면 뭐 여러분 그 교회가 왜 정치적으로 인볼브하냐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면 여러분이 막아야 돼요. 데이먼 토마스 지금 이번에 시장 다시 하라고 저기 꼽았거든요. 데이먼 토마스 아니면 우린 교회 생각할 수 정보도 얻을 수 없었어요. 데이먼 토마스한테 늘 감사함만 가져. 그런데 그분은 우리 대한민국의 명예 영사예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도와야지 그것을 비난하고 그러면 절대 안, 정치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지경을 넓혀가는 것이죠. 우리끼리만 소꿉장난하고 마이너리그하고 있으면 안 되죠. 나는 우리 후손들 중에서 이 땅에 시장도 나오고 이렇게 주지사도 나오고 할 것을 생각하면서 준비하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것이니까. 소문을 내게 만드실 것이니까. 어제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 참 그런 우리는 그 생각에 잡혀 있고 나이 든 사람들은 밖에다 garage sale 정도 붙이는 거로 생각했더니는 또 우리 이혜경 집, 집사님의 거기 또 웹사이트에 넣어가지고 전혀 생각지 못한 사람들이 와서 그들이 오겠다 약속해서 오진 않았지만 그들이 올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여는 우리 지경을 넓혀가는데 늘 생각해야 돼요. 어, 정말 어제는 다들 감사했습니다. 특별히 커피 너무 잘 마셨어요? 와주신 거도 고마운데 그 몇, 몇 잔을 사줄 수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너무 이렇게 서로 협력하는 이런 모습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그게 돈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일 불짜리는 그냥 줄 수도 있지만 그들이 한번 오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그런 감을 갖게 하는 이미지를 주게 하는 이런 것들 너무 훌륭했던 것 같고요. 그런 이벤트라면 수로시로 해도 되겠다. 저는 뭐 여러분들 워낙 잘하니까 그냥 안에서 말씀만 준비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성준 형제 고맙고 짐 무거운 거 다 내려. 내가 그거 짐 몇 개 내리다 보면 허리 아파갖고 그냥 숨어 있었는데 <laughs> 성준이가 와서 다 했더만. 그리고 아, 미진이는 다니엘까지 데리고 와서 밤새 처리하고 좋았습니다. 신이도 안 불러줬어. 고맙고 찬미도 고맙고 <laughs> 다 고맙고 열심히 이렇게 그냥 다 바쁜 중에도 와서 어, 없는 사람들, 아, 이곤 집사도 왔고 일 안 하는 사람들은 다 달려오는 걸 보면서 너무, 예?
아, 그렇죠. 어제 일 안 했었나? <laughs> 난 당연히 일한 거로 생각했어요. 그랬었는데 어떻든 이렇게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찮은 거죠. 그렇게 하는 거. 사실 뭐 골치 아팠던 것들이었거든요. 그 짐을 저 계단에다 잔뜩 맡겨놓고 그렇게 무책임한 사람들이 있을 수 없고, 노 목사님은 매번 저거 언제 치우냐고 그러는데 사모는 연락해봐야 된다고 이렇게 하다가 결단을 내렸는데 잘했어요. 양보를 하는데도 한계가 있어야 되죠. 더 하면 더 섭섭할 수 있어요. 결단 내린 것이고, 교회가 창고가 아니에요. 창고가 아니라고요. 교회는 정말 거룩한 것이고, 화장실 하나라도 준비하기가 너무 거룩해서 안 하는 이 교회에다가 그런 짐을 그렇게 몇 달씩이나 섬겨놓으면 그건 할 짓이 아니죠. 아, 말이 조금 새나갔는데요. 어차피 좋은 소문이 나가도록 여러분 하나하나가 좋은 광고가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대요. 얼굴이 대주고 역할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이 얘기, 근데 두려워하고 떨렸다고 이 얘기들은요, 사실은 그들이 홍해를 바로 건넜을 때 그 홍해를 했을 때 모세의 찬양 가운데 나와요. 위대하신 하나님. 그러면서 그가 얘기할 때 이제 온 세상이 우리가 홍해 마른 바닥을 건너서 이렇게 왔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 아니 <laughs> 애굽 백성들이 이렇게 죽고 이런 소문이 나오면 다 듣고 떨 것이다. 이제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려고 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 아마 겁에 질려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 그 상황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예언적인 성격도 있죠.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 방법으로 가면 아, 이것이 사건이 무슨 의미인가, 단지 우리가 뭐 몇백 불 벌고 또 그런 내용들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저는 제 예측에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습니다. 기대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어긋난 적이 없더라고요. 내용이 보면. 왜? 세상 원리가 그러하니까. 그래서 이 말이요, 정확하게 실질적으로 확인된 게 여호수아서에서 나오죠. 정탐꾼 두 명을 보냈을 때 거기 술집의 기생, 기생은 많은 소문을 다 듣겠죠. 그가 그 간, 그 정찰군들 보면서 그랬죠. 우리가 당신들 얘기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 사, 이 산지를 당신에게 드렸다는, 이 땅을 하나님 당신에게 줬 땅을 얘기 들어서 우리 당신들 우리를 너무 놀랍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겁에 질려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리고성이 시작되는 것이죠. 건너가기 전에 시혼 거기를 완전히 옥 왕제 같은 걸 다 이렇게 쳐부순 그것 소문내게 만드는 거예요. 그 소, 소문이 하나님 그 표본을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들이 그 소문을 듣고 이제 다음은 우리 차례다 하고 겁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더더구나 여러분들이 애굽에서 떠나 나올 때 홍해를 마른 바닥을 건넜다는 것.
그리고 지금 얘기했던 아까 쳐부수라 했던 시혼과 옥을 쳐부쉈다는 사실들에 대해서 우리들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다 지금 깜짝 놀라고 가슴이 철렁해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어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 우리를 비웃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세상을 놀라게 할 사람들이에요. 이미 시작을 했었는데 우리는 너무 시시하게 머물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조그만 것에 만족하는 것이 답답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 세상을 놀라게 깜짝 놀라게 할 일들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있다고요. 결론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긴긴 얘기지만 오늘 칠 절이 요절이고 축복하는 전체 내용. 그 그만 삼십팔 년 기간 중에서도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 모세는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시사 너희들이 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너희들이 이 사막 거치는 데를 걸고 있을 때마다 너를 지켜보시고 사십 년 동안 너희들과 함께 하셨으며 너희들이 어느 것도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 사십 년을 마무리하면서 보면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먹고 마시는 것이 준비됐던 이 사십 년 동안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지켜보시고 지우셨다. 뭘 걱정하냐? Not lacking anything. 뭐가 부족하세요? 호바트에 사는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이 땅에 사는 인구의 초슨 선택되는 십 퍼센트에 다 들어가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아직 그 쌀통에 쌀이 있고 전기로 보장할 수 있는 그 차지, 빌 차지가 있다면 여러분은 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자식 학교 보낼 수 있는 학비가 있다면 여러분들 오 퍼센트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여기 광야 같은 곳인가요? 아니요. 여러분들 이미 이 땅에서 낙원을 연습하고 있는 것일 수 있죠. 우리는 그런데 일 장 삼십 절에서 그들이 방황하고 더 나가지 못하고 주저했을 때 이 말씀이 너무 위로가 돼요. 저는 일 장 삼십 절 이 말을 다시 한번 받아들이면서 되는데 하나님 함께 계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분이 우리 앞에 가시며 before you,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것. 이것이 우리는 오늘 얘기하는 신명기 이 장의 전부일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부족한 것 없이 채워주셨을 뿐 아니라 그분이 가라고 했을 때 이미 가 점검해 놓으시고 그리고 다시 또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사 우리는 그분 말씀 믿고 따라가면 되는 그런 삶일 수 있죠. 이 호바 땅의 상황이 다르다고요? 아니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가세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가세요.
그것이 히브리서, 우리는 히브리서를 공부했기 때문에 감동이 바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히브리서가 주는 것이 이런 감동을 준 거거든요. 우리가 이 광야 같은 것을 삼십팔 년이 사십 년 다닐 때 참 이게 즐거운 일이 아니죠. 얼마나 괴롭죠. 말리를 지내보니까 정말 painful, 아프고 힘든 것이죠. 그렇지만 그때를 지나가고 나면 later on, 그것이 우리에게 의와 평강을 주는 것이죠. 고통 뒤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의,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내게 주는 평강. 이것은 내가 그런 훈련을 거치지 않고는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Trained by it. 그렇다면 우리는 지친 후 이 삶 가운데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고 어렵냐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를 왜 이렇게도 사랑하시는지, 나에게는 왜 이렇게 특혜를 주셨는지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의 흔들리는 다리에 다시 한번 힘을 주고 손 움켜쥐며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했어요. 내가 너 가는 길 안다. 네 아픔 힘든 건 내가 다 알아. 그렇지만 네 고난을 커하고 나면 내가 너를 정금같이, 너를 그냥 시시한 것이 아니라 정말 기둥으로 삼고 너를 중요 주인공으로 삼기 위해서 이렇게 더 많은 고생을 시키고 있다. 그런 말씀을 받아들이세요. 아멘. 아멘.